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절대로 좌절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인간이란 거는 원래 좌절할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그런 어떤 이제 불안하고 그렇게 괴로운 마음을 갖고 있다면 또 인생도 당연히 잘 풀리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항상 부정적이고 불안하고 고집이 세고 뭔가 그러한 삶을 만들어 가는데, 근데 그것을 이제 불교에서는 보통 과거 전생에 업이 많아서 업장이 내려와서 나의 삶을 지금 이렇게 괴롭히고 있다. 그 죄를 갚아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선업을 쌓으면 선한 일이 일어나고 악업을 쌓으면 부자가 되고 건강이 좋아진다. 그런 얘기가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선업을 쌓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한 길이 있고, 그러나 저의 길은 다르다 이거죠. 그러한 길이 있다는 거죠. 그냥. 왜냐면 이 마음의 어떤 그런 맺힌 것들 있잖아요. 마음에 불안하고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말하자면 전생이라고 꼭 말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상으로부터 온 것은 확실하죠. 그죠? 그리고 저도 병을 가지고 태어났고 어렸을 때부터 하여간 그러한 무거운 무거운 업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할 수가 있죠. 전생이 아마 있겠지만 어쨌든 가본 적은 없으니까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전 잘 모르고요. 어쨌든 전생이 있든 아니면 조상의 업이든 어쨌든 사람은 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죠? 가지고 태어난 성격이나 어떤 부정성이나 하여간 이런 게 있어요. 병도 있고 가난하게도 태어나고, 그죠? 부자로 태어나지 않고 가난으로 태어난다는 것이 어떤 그런 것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뭐냐, 도인은 <laughs> 그러한 삶을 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업장으로부터 벗어난다 얘기입니다. 어떤 게 더 좋으냐 하면 모르겠어요. 저도. 업장을 따라서 업장의 법칙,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인생을 선업을 쌓으면서 바꾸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도사로서 업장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좋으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어쨌든 두 가지 법칙은 동시에 공존한다는 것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하여간 <clears throat> 기독교든지 불교든지 그러한 두 가지면, 제가 알기로는 브라만교나 뭐 다른 종교, 그런 어떤 힌두교나 이런 데서도 그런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부류의 인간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말하자면 도를 추구하는 부류가 있고 인생의 어떤 행복을 추구하는 부류가 있다. 그것은 나눠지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불교에도 승려가 있고 그리고 또 제자들이 있는 것이죠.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삶 자체가. 어디에, 그러니까 뭐 불교의 승려가 되라는 말은 아니고요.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가, 그것에 내 인생이 바뀌어진다 이거예요. 무엇이 좋냐, 그거는 모르죠. 둘 다 가치가 있고 둘 다 아름다운 삶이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제가 원하는 어떤 그러한 진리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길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가는 길은 뭐냐? 소수만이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다수가 원하지 않는 길이다. 그러나 저는 원한다 이거죠. 저는 도를 쫓는 길이니까. 도에 깃발을 딱 꽂고 그 도를 얻기 위해서 가는 길이니까 좀 다른 길이죠. 그러나 이것도 하나의 인간의 삶이고 저 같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업장에서 벗어나느냐 하면은 인과의 법칙에서 벗어나느냐, 물론 벗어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어쨌든 좀 자유롭게 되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마음의 깃발을 어디다 꽂느냐, 처음에 그 시작점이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의 깃발을 도에 꽂느냐 아니면 인생의 삶에 꽂느냐. 물론 도도 인생의 삶이에요. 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밥을 안 먹고 뭐 직장생활 안 하고 자식이 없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남들하고 똑같죠. 완전히 똑같고 저도 병이 많고 막 몸에도 막 여러 가지 병도 있고 특별히 잘난 것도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부족한데, 제 마음속에는 뭐냐? 뭐랄까, 하나의 목표, 그러니까 어떤 내 삶을 도로서 어떤 구원해 보겠다는 어떤 그러한, 그러니까 돈을 벌거나 어떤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원한다기보다 도라는 길을 걸어서 구원하겠다는 어떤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고, 구원한다는 것도 솔직히 좀 어폐가 있어요, 저한테는. 그냥 도를 쫓는 것이 좋아서, 도를 깨닫는 것이 좋아서 그냥 그 맛으로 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제 제 경험이에요. 그냥 남들하고 똑같이 다 뭐 이렇게 적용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저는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 도를 향해서 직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마음의 평화를 얻는다 이거예요. 마음의 평화를 얻게 돼요. 좌절할 수도 없고 무슨 일이 생겨도 좌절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선 마음의 목표가 도 자체이다. 그냥 그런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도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이냐? 나는 도인이다 이거예요. 도인. 도인은 무엇이냐? 바로 도 자체라 이거예요. 그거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저는 어떤 식으로 알게 됐냐면 도를 추구하다 보니까 말하자면 내 속에 있는 다 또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무슨 이제 의식이라는 것. 그러니까 먼저 의식. 의식은 무엇이냐? 스스로를 정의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예요. 존재는 맞아. 근데 이 존재가 감각할 수가 없어요. 내 몸으로. 인간은 몸에 있는 신경으로 모든 걸 감각하잖아요. 근데 이 도는 감각할 수가 없어요. 근데 존재하는 건 확실해. 나는 존재합니다. 어쨌든. 아시죠 다. 내가 존재한다는 거. 근데 그 존재함에 있어서 어떠한 감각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짜고 달고 시고 뭐가 만져지고 뭐가 이렇게 뭐 보여지고 그 감각으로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근데 존재는 하는데. 그러므로 뭐야? 나는 뭐야? 이 존재 안에 있을 때, 나를 존재로 설정할 때 나는 뭐야? 내 몸을 벗어난다는 거예요. 마치 유체 이탈을 하는 것처럼 제가 지금 유체 이탈 상태라는 게 아니라 말하자면 제가 지금 저는 제 삶과 제 몸을 벗어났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존재라는 게 감각할 수가 없는 것이니까. 그래서 그걸 앎이라고 하는 거예요. 앎. 그거는 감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는 것뿐이라 이거예요. 알아차림이 뭐예요? 안다는 거예요. 알아차림이라는 뜻이 자체가 뭐냐면 과거에 몰랐다가 이제 알아차렸다. 이제 안다는 거예요. 이제 지금은 안다. 그러니까 알아차림과 앎이라는 것은 99% 거의 같은 말인데 알아차린다는 것은 이제 알게 되었다는 거죠. 지금. 어떤 순간이 있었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아. 나는 그냥 존재야. 근데 이 존재는 알 뿐이지 감각할 수가 없어. 그럼 뭐야? 그때 나는 뭐야? 제 몸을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때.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자기를 의식으로 인식할 때 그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몸에 있는 기의 흐름이 바뀌어요. 저절로. 이 기라는 것이 말하자면 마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이란 거는 이 마음이란 말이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건강, 인간관계, 가족 이런 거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 마음에라는 에너지 장이 있다고 쳐요. 어떤 기라든지. 근데 거기에 어떠한 어두운 그러한 기운들이 갖다 붙어요. 이렇게 이게 마음이라고 치면 하나가 딱 달라붙는다고요. 여러분이 이제 의식을 자기의 존재로 여기기 시작하면은 그거를 느끼게 돼요. 저절로. 왜냐하면 의식으로만 존재할 때 나의 마음은 너무나 평화롭고 고요하거든요. 아무 일도 없어요. 누가 나를 주먹으로 쳐도 나를 쳤다고 쳐요. 피를 줄줄 흘려. 근데 내가 의식으로 존재하면은 마음이 평화롭단 말이에요. 그건 해보신 분만 아는 거예요. 그냥 경험이에요. 무슨 일이 생겨도 몸이 아프고 죽을 것 같은데 아무렇지도 않아. 왜냐하면 내가 나를 의식으로 나를 정의할 때 그거를 알미죠. 체험이 아니에요. 이건 체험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냥 아는 것뿐이에요. 감각으로, 제 말은 감각으로 체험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거를 내가 자기를 그렇게 인식할 때 그 기라는 것, 그때 발생하는 마음속의 이 기는 아주 평온하고 부드럽고 지복하는, 자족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무슨 일이 생겨도 상관없어요. 절대로. 절대로요. 그럼 뭐야? 이 마음이 어떤 부정적 생각이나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것이 달라붙는다고 할지라도 그 부드러운 기에 이것이 저절로 사라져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이렇게 툭 하고 떨어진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그냥. 왜냐면 그것은 뭐야? 내가 잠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내가 몸으로 가는 거야. 내 마음의 집중이, 아, 내가 몸이지. 지금 내가 병에 걸렸네? 내가 몸이지. 이렇게 동일시하는 거예요. 나와 몸을 동일시할 때. 즉 무아 상태가 아니고 지금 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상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순간순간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 근데 알아차림이라는 건 뭐냐면 알아차림이 다시 알아차림을, 앎이, 즉 내가 존재함을 알 때 그냥 그 말이 똑같은 거예요. 알아차림이 알아차림이 알아차린다. 또는 앎이 앎을 안다. 내가 뭐냐? 존재임을 안다. 내가 그걸 알고 있을 때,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느끼고 있을 때, 알고 있을 때, 그냥 그렇게 나를 설정할 때 뭐냐? 그때 이 흐르는 기의 느낌 때문에 내가 어떠한 몸이 아니라 내가 이 기임을 깨달아요. 이 기. 그것이 점점 몸과 분리가 돼요. 느낌이. 느낌의 얘기예요, 지금. 실제로 분리가 되는지 아닌지 모르죠. 그러나 그 감각 속에서, 왜냐면 기도 감각으로, 몸에 있는 감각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감각 외에는 기를 느낄 수가 없어요. 신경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기가 들어올 때 신경이 살아나고 몸이 딱, 척추가 딱 서고, 얼마나 몸이 아프고 죽을 것 같아도 다시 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기가 들어오니까, 기가 순환하니까 몸속에서. 그건 뭐냐? 마음이 생동감 있고 마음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엑스터시의 상태이고, 흔히 말하는 요가 수행자들이 말하는 어떤 그러한 활기찬 그러한 지복의 상태. 근데 다른 뭔가가 들어오는 건 왜 들어오냐? 내가 그때 내가 몸이 아프기 때문에, 예를 들면 건강이 나빠지니까 순간적으로 몸에 집중을 하면서 이게 나라는 착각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때 다시 그 기가, 어떤 불편하고 어두운 기가 다시 내가 이 흐르는 계속 순환하고 있는 이 기의 순환을 막아요. 이게 붙잡는다고요. 그럼 뭐야? 이 기는 다시 돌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 순환하지 못하고 잡히고 어두운 곳으로 끌려 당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람이 나를 의식이라 이렇게 정의할 때, 그렇게 알 때 내 몸에 흐르는 기는 순환하게 되고, 내 마음의 기가 순환하게 되고, 몸에도 순환하게 되고, 기가 마음만 순환하는 게 아니라 몸에도 순환하게 되고, 그 순환 상태가 일어날 때는 굉장히 편하다가 딱 이걸 붙잡는 어떤 그 어두움, 그건 뭐냐? 내가 나를 몸과 동일시할 때, 나는 존재인데 나를 몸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의 순간에, 왜냐면 인생이란 건 어떤 식으로든 괴로움이 있고 어떤 식으로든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것에 붙잡혀서 마음이 괴로워지는데, 도인은 어떻게 되냐면 붙잡아도 떨어져 나가. 왜냐 잠깐 넘어질 수 있으니까. 잠깐 아 내가 또 몸인가 이렇게 하면서 저도 잘 그러거든요. 계속 왔다 갔다 해요. <laughs> 근데 저는 뭐야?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이 마음의 괴로움 있잖아요. 내가 의식이다. 이것으로 깃발을 꽂으면 단박에 사라져버려요. 단 1초 만에. 시간이 걸리질 않아요. 그냥 내가 잠시 다시 몸이 나라고 착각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한 기의 상태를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왜 느끼냐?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의식이라고. 그럼 그 다음부터 뭐냐? 몸을 초월한 세계가 펼쳐져. 저절로. 몸을 초월한 세계, 즉 기의 세계, 에너지의 세계가 감각하게 돼요. 왜냐하면 더 이상 나를 몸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몸이 따로 있고 기가 따로 있는 거예요. 무슨 이상한 개소리 같죠? 그냥 자기를 존재로 알아보세요. 그러면 제 말이 그대로 들어올 거예요. 나의 체험이, 제가 한 체험이 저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는 체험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냥 이런 얘기가 다른 사람이 하지 않았다면 제가 이런 말을 하겠어요? 남들도 이렇게 하니까 저도 아하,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또 거의 비슷하구나. 뭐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뭐야, 몸이 무너지고 아무리 병이 심해도 인생이 망가지고 어떠한 재물의 손괴가 나고 부부지간에 자식지간에 인간관계에 어떤 문제가 생길지라도 나는 뭐야? 의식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뭐야? 나를 어떻게 감각하느냐? 나를 아주 정순하고 순수한 기로 인식하게 돼요. 그러므로 내가 지금 살아갈 때도요, 평소 살 때 내 몸이 나로 인식되지가 않고, 물론 인식이 돼요. 어느 정도 감각이 있으니까. 그러나 내 속에 있는 기가 나라는 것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내 속에 있는 기가 나예요. 원래 나는 의식이기 때문에 의식에 따라서 흐르는 그 기, 그것이 너무나 강해서 마음속에 느낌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지 차이예요. 의식을 나로서, 존재를 나로서 인식하고 사는 사람이 느끼는 기감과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기감이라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초월한 존재, 몸을 초월한 존재를 나로 여기기 때문에 그때는 뭐야? 몸에 어떤 기의 몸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따로. 왜냐하면 기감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 뭐랄까, 나란 존재 자체가 더 이상 몸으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말하자면 그게 도인으로서 사는 거예요, 말하자면. 물론 계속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자꾸 자꾸 이렇게 잊어버리고 착각하는데 탐진치에 빠져가지고, 그죠? 그러다 다시 돌아오면 또 똑같아요. 나는 그대로 아무리 몸이 아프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의식으로서 딱 존재하고, 그리고 그 의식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자연으로부터 들어오는 그 부드러운 순환고리가, 에너지의 순환고리가 느껴져요. 왜냐하면 난 더 이상 괴로움이 없으니까. 괴로움이라는 건 어디에 묶여있냐? 몸에 묶여있는 거야. 몸이 나란 착각 때문에 나는 나의 기를 망가뜨려요. 내 마음의 에너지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몸이 내가 아닐 때는 뭐야? 망가뜨리지 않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것이 바로 절대로 좌절하지 않는 법이에요. 저는 절대로 좌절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기가 그대로 흐르니까. 기라는 게 뭐야? 용기예요, 용기. 말하자면. 기라는 건 뭐야? 사랑이에요. 기라는 건 뭐냐? 어떤 그러한 마음의 충족감이에요. 좌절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이란 말이에요. 호연지기고. 그러니까 그 기가 정순하게 마음속에서 흐르고 있을 때, 그것이 마음속의 저항 때문에 이 기가 멈추지 않을 때, 그죠? 저항이란 게 뭐예요? 뭐 때문에 생겨요? 세상 일이 안 풀리니까. 그러니까 뭐야? 인과의 법칙에 마음을 기대고, 그죠? 부처님도 인과의 법칙을 말씀하신 거예요. 전생에 네가 업보가 있어서 지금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 당하는 건 맞죠. 저도 당하고 있어요. 근데 저와 다른 사람들 차이는 뭐냐면, 그 사람들은 당하고 있으면서 마음이 좌절을 하죠. 근데 저는 뭐냐? 당하면서 마음이 좌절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마음이란 건 단지 어떤 아주 기의 흐름 같은 것이고, 그 기의 흐름이 잘 돌아가지 않고 마음이 이 순환이 안 되면 몸도 아프고 괴로운 것이고, 그러나 이것이 순환이 될 때 뭐랄까 마음의 병도 사라지는 것이고 또 몸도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업보가 없다고 말은 못해요. 인과의 법칙이 없다고 말은 못해요. 그러나 뭐야? 나는 거기에 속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뭐냐? 존재이고, 나는 앎을 아는 앎이고, 알아차림을 알아차리는 알아차림이고, 나는 그저 존재일 뿐이요. 나는 뭐야? 나라는 이 의식에 I am, 그죠? 나는 누구이다 하는데 누구이다가 없는 거죠. I'm a boy, I'm a teacher. 나는 소년입니까? I'm an old man. 나는 노인입니까?
그러나 이 뭔가 old man teacher, 여기는 뭐냐? 몸과 관계 있는 거예요. 내 몸이 teacher일 수도 있죠. 제 몸은 뭐야? 요양사예요. 근데 뭐야? 저는 I am까지만 가는 거죠. I am a, 어? 나는 요양사. 여기서 요양사를 잘라버리고, 왜냐면 그거는 몸에 관계된 거니까 I am이라는 거죠. 나는 뭐냐? 나는 I am이에요. 나는 있다는 거예요. 나는 존재한다. 나는 있다. I am. 거기다 나의 깃발을 꽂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다 나는 하고 거기다 마침표를 찍는 거예요. 더 이상 I am a teacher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teacher가 되든 말든 내가 무엇이든 그거랑 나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때 뭐야? 그때 비로소 실제적인 효과는 뭐냐? 내 마음이 이제 흘러가기 시작해요. 안 그러면 마음은 멈춰요. 그러면 뭐야? 사람이 숨을 못 쉬어 죽는 거예요. 괴로워서. 모든 괴로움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몸이 괴롭지 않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몸의 괴로움이 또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몸의 괴로움이 사라지지 않던 간에 어쨌든 내 마음 뭐야? 푸른 하늘처럼 그냥, 아니면 푸른 강처럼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있고 그냥 푸른 강처럼 어떠한 방파제나 어떤 뭐냐, 방파제래, 댐 같은 거 또 없이 저수지가 아니라 흐르는 물이라는 거죠. 썩지 않는, 영원히 푸르고 그냥 순수한 그러한 역동적인 어떤 마음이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